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사람은 자꾸 위를 보게 됩니다. 의사가 되면 만족을 하는 게 아니라 의대 교수나 병원장이 되지 못할까봐 조마조마해집니다. 사회적인 기준을 만족시키려는 마음으로 살면 끊임없이 등장하는 평가 기준에 시달려야 합니다. 자신의 사회적 성공만으로도 버거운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녀의 사회적 성공도 요구됩니다. 그 다양한 평가 기준을 맞추려다 보면 마음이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만 있으면 행복하겠다, 저것만 있으면 행복하겠다고 생각하고는 하지만 정작 그것을 가지면 다른 것을 욕심내게 됩니다. 그래서 루크레티우스도 말했지요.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한 그 가치는 모든 것을 능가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것을 얻고 나면 곧 다르게 보인다. 우리는 늘 똑같은 갈증에 사로잡혀 애타게 삶을 갈망한다. 사람이 추구해야 할 것은 더 많은 부가 아니라 소박한 즐거움이고 더 깊은 행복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이 통하는 친구와의 대화, 즐거운 술자리 등에서 소박한 즐거움을 느낄 때 그래, 이게 사는 거지 하는 마음이 됩니다. 더 깊은 행복은 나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행복에도 관심을 가지면서 얻게 되는 행복입니다. 물질적 향유나 권력, 명예를 추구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지만 타인의 행복에 도움이 됨으로써 느끼는 행복은 한계가 없습니다. 능력으로 줄을 세우고 능력에 기반해 평가하려는 태도는 우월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보다 능력이 있는 사람은 숭상하고 싶어하고 나보다 능력이 없는 사람은 멸시하고 싶어합니다. 잘난 사람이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능력주의의 힘은 셉니다. 그러나 죽어간다는 삶의 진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능력주의에서 벗어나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죽어가는 삶 앞에서 타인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적인 기준도 중요해지지 않습니다. 결국 죽고야 말 것인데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무엇이 자기다운가를 물어가면서 자기 자신을 파악해가다 보면 능력주의에 입각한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능력이 얼마나 중요하지 않은가를 철저하게 느끼면 능력주의에 입각한 다른 사람의 평가에 좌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나의 삶에 대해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하지? 가 가장 중요한 물음이 됩니다. 우리는 물질적 향유의 강력한 쾌감에서 벗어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상에서 나에게 허락하는 돈을 나의 능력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질적 향유만으로 인간이 행복해지지는 않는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물질적 향유가 주는 행복은 근원적으로 한계가 있고 죽음의 문제에 직면할 때는 물질적 향유가 주는 행복조차 별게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죽음이 무섭기 때문에 무언가를 자꾸 소유하려고 하고 그것을 소유했다는 것 자체로부터 안도감을 느끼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적 향유를 갈망하는 순환에서 벗어나기 어려워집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어떤 일을 하고 사는 것이 나답게 사는 것인가? 아무리 철학이어도 모든 경우에 맞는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긴 글의 일부이니 이 글이 말하고자 하는 측면을 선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다루었으면 좋겠는 내용이 있을 경우 댓글 달아주시면 앞으로의 원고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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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나답게 산다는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고 사는 것이 나답게 사는 것인지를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대부분을 일을 하면서 보내니까 사실 당연한 소리이지요. 내가 가지고 싶은 직업을 현실적으로 가질 수 없을 때 우리는 고통받게 됩니다. 직업에서 요구하는 자격 기준을 맞추지 못해 원하는 직업을 가지지 못하게 되어서 고통받기도 하고, 사회적 인정과 높은 소득을 제공하는 직업을 가지지 못해서 고통받기도 합니다. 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경제적인 측면이 보장이 안 되고, 경제적인 측면이 보장되는 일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는 딜레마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직업 선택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자신이 지금 현존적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실존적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를 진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의미를 느끼지 못하면서도 잘 삽니다. 돈, 권력, 명예 등등을 누리면서 말이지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누리면서 얻는 만족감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느낍니다.
돈, 권력, 명예를 누리는 것에 만족하는 사람을 실존 철학에서는 현존에 그친다고 표현합니다. 현존은 주어진 조건에 안주하며 살면서 자신의 존재를 문제 삼지 않는 존재의 방식을 칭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근본적으로 실존이고자 합니다. 실존은 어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자기의 존재를 의식하면서 자신의 존재 방식을 스스로 선택해가는 인간 고유의 특징을 강조하는 용어입니다. 현존적 선택으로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와 실존적 선택으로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를 비교해보죠. 현존적 선택으로 의사를 택하는 경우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의대 갈 성적이 됩니다. 혹은 모두들 의대를 숭상하니 의대를 가기 위해 죽어라 공부합니다. 모두가 의사를 좋은 직업이라 하니 의사가 무슨 일을 하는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의사가 남들에게 인정받는다는 게 중요해서 의대를 진학합니다. 그렇게 되면 의대에서 전공과를 선택할 때 그 전공과가 돈을 잘 벌게 해주는가를 기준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의사가 되고 나면 어떻게 하면 병원을 키울까를 고민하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서든 병원장이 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상은 극단적으로 현존적인 선택의 경우를 생각해 본 것입니다. 실존적 선택으로 의사를 택하는 경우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직업보다 인간의 생명을 구하고 인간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직업이 의사입니다. 몸이 아프고서 행복하게 살기는 어려우니까요. 인간의 생명을 건진다는 것만큼 보람 있는 일은 없지요. 그래서 자신의 성향이 차분하고 이 일에 적합하며 생명을 구한다는 보람 있는 일을 하겠다는 생각에 의대에 진학합니다. 돈이 되고 워라밸이 보장되는 전공과를 선택할 수도 있지만 365일 응급콜을 받아야 하는 전공과를 선택합니다. 한 명 한 명의 목숨을 살리는 보람으로 힘든 수술을 해내며 살아갑니다. 무수한 환자의 죽음을 경험해야 하고 이상한 환자나 보호자를 만나면 멱살을 잡히는 일도 감당해야 하지만 이 세상에서 사람 목숨을 구하는 것보다 보람 있는 일은 없다고 느껴서 일을 지속합니다. 의사로서 번 돈을 쓸 시간도 없이 마음 편히 여가를 즐길 새도 없이 사람의 목숨을 구하러 갑니다. 평생 대동맥 수술을 열심히 해서 수술 사망률을 20%에서 11% 수준으로 떨어뜨리는 데 기여한 흉부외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환자와 보호자들 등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습니다. 그분의 삶에 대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는 고인과 한 팀으로 일했던 전문 의료인들이 나왔습니다.
그중 보조의로 일한 어느 흉부외과 의사에게 제작진이 물었습니다. 왜 365일 24시간 응급콜을 받으시나요? 그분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그러려고 의사한 거니까요. 의사는 사람 목숨을 구하고 사람을 치료해 주려고 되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하는 일은 아니지요. 이 경우 돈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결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돈을 벌어야만 삽니다. 자신의 생계를 자신이 꾸리는 것은 자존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밥벌이를 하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이지요. 그러나 밥벌이에만 그치는 삶에 만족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만 직업을 선택하고 어떤 경우에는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그 결과로 돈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간다움의 측면에서 봤을 때 돈은 결과로 얻는 것이어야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돈만을 목적으로 생활하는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선택에는 현존적 선택의 측면도 있고 실존적 선택의 측면도 있습니다. 완전히 현존적으로만 선택하는 경우도 드물고 완전히 실존적으로만 선택하는 경우도 드뭅니다. 두 선택의 비율이 섞여 있을 수밖에 없게 되지요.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의대를 손꼽으니까 자신도 의대로 진학하고 싶어집니다. 의대를 진학하고 보니 의대 공부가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들어온 의대인데 하는 생각에 포기할 수 없어 지속했습니다. 인턴 레지던트 거치다 보니 힘들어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사람을 치료해준다는 것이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흉부외과처럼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전공과는 겁이 나서 못하겠지만 그래도 아픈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져서 다른 과를 선택했습니다. 아픈 환자들에게 가능한 한 친절하게 대하고 조금이라도 치료 효과를 높이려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존적 선택의 비율이 높아지면 전공과도 돈이 되는 과로 선택하고 그렇게 번 돈을 어떻게 쓰면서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돈을 벌기 위해 안 해도 되는 치료를 하거나 안 해도 되는 검사를 하게 하지는 않는 정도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현존적 선택의 비율이 더 높아지면 마케팅에 치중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안 해도 되는 검사와 치료를 섞어서 진료비 수입을 높이는 전략을 쓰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의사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실존적 선택의 비율이 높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실존적 선택을 하는 사람을 멋있게 느낍니다.
현존적 조건을 좋게 하는 쪽으로 딸려가기 쉬운데 그러지 않았으니까요. 쉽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이 멋져 보이는 법입니다. 인간은 조건에 결정당하지 않고 조건을 넘어서는 사람을 멋있게 느낍니다. 그런데 현존적 조건에서 자유로운 실존적 선택을 한 다른 사람을 멋있게 느끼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는 왜 생길까요? 사실 대체로 현존적 선택의 비율이 높은 사람은 스스로의 현존적 선택을 마음 깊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현존적 조건에서 자유롭지 못한 스스로를 멋있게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자신이 실존적 선택을 하지는 못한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사람은 현존적 조건에서 자유로운 실존적 선택을 한 다른 사람을 멋있다고 여기고 자신은 그런 멋있는 사람이 못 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엔 자신은 사람 목숨을 좌지우지하는 일을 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를 이길 자신이 없음을 스스로 인정하고 자신에게 적합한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존적 조건에서 자유로운 실존적 선택을 한 사람을 현실적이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깎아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깎아내린다는 것 자체가 마음으로 그 사람들에게 밀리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다는 것을 역으로 보여주는 것일 터입니다. 굳이 깎아내리고 싶어지는 그 심리를 생각해보면 말이지요. 실존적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은 이유는 자신의 선택을 외적인 영향을 받지 않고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연기를 보여주는 오정세 배우가 동백꽃 필 무렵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상을 받으면서 한 수상소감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그 일을 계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계속하다 보면 평소와 똑같이 했는데 그동안 받지 못했던 위로와 보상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저한테는 동백이가 그랬습니다. 모두 곧 반드시 여러분만의 동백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동백꽃이 활짝 피기를 저 배우 오정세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배우 오정세 씨 수상소감 중 자신이 선택한 길을 꾸준히 걷다 보면 언젠가는 그에 맞는 위로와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오정세 배우의 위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동백을 만난다는 것이 저에게는 실존적 선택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펼칠 수 있게 된다는 의미로 이해되었습니다.
그 선택이 현실적 조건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능성을 제대로 펼치고 싶어서 행한 선택일 경우에 현실적 조건의 영향을 덜 받고 그 선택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자신의 가능성을 펼치는 방식으로 생활하고 있기에 후회와 불안이 적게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우 자신의 가능성을 펼친다는 것 자체에서 오는 만족감이 있기에 물질적 향유로 만족감을 채우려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타인의 시선에 좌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적으로 충족되는 만족감이 없을 경우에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으로 자신을 꾸미려 하게 됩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신경 쓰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 삶에서 충족감이 있을 경우 그 충족감을 느낄 행위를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되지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하고 사는 것이 나답게 사는 것인가? 유해진 배우의 경우에도 현실적 조건이 받쳐주지 않는데도 마음을 다해 연기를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어느새 세상이 알아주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본래적 선택이어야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해서 그 선택에 충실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야 세상이 알아줄 때까지 그 선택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자신의 삶에 후회가 없게 됩니다. 그 선택을 통해 목적하던 바가 세상적인 조건은 아니니까요. 물론 이 경우 현실적인 어려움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존적 선택을 한 경우에는 자신이 현존적 조건이 좋아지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기에 현실적인 어려움에 힘들어하는 정도가 훨씬 낮아질 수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한 선택을 하지 않았기에 현실적 어려움 정도는 극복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할 때에 현실적 어려움을 감당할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동백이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냐는 유재석 씨의 질문에 오정세 배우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좀 빨리 만나든 좀 느리게 만나든 만나기까지의 시간이 좀 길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 과정 자체가 가치 있고 존재만으로도 가치 있는 사람들이에요. 당신들은. 이런 얘기를 사실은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는 못 될 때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데이터로 보면 연달아서 망한 작품이 10번 있었지만 그때는 이제 계속하다 보니까 이런 선물 같은 작품이 오지 않았을까 하는 것처럼 제 주변에는 참 성실하게 자기 일을 꾸준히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멋있는 길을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의 보상을 못 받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런 발걸음 자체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를 좀 말하고 싶었어요. 언젠가 너한테 보상이 있을 거야. 너가 너 스스로를 해고하지 말고 잘 걸어갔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을 담아서 그 친구들과 더불어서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그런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었던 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너가 너 스스로를 해고하지 말고라는 표현에 저도 울컥했습니다. 내 남은 인생을 걸고 하고 싶은 일이 이 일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 현실의 어려움을 감당할 힘을 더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세상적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이 끼어들수록 스스로를 해고하게 됩니다. 오정세 배우는 왜 느리지만 천천히 가고 있는 사람들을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싶었을까요? 본인이 그 어려운 길을 걸어봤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길을 걸으면서 세상적인 인정을 받지 못한 채 불확실성을 견디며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느껴봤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세상적인 인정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선택한 그 길을 열심히 가고 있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은 것일 터입니다. 세상적인 인정을 받지 못하면 괜히 위축되고 그 길을 갈 동력마저 잃을 수 있으니 자신이 온 마음을 다해 선택한 길이라면 믿고 그 길을 가라고 응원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선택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이 일을 통해 나의 가능성이 잘 실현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현존적 조건과 상관없이 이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선택했다면 온 마음을 다해 선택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존적 조건과 상관없이 하고 싶은 일이라면 진정으로 선택한 것일 터이니 말입니다. 내가 이 일로 세상적인 인정을 받지 못한다고 해도 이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다면 그 일을 통해 실현될 자신의 가능성을 느낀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 자신이 잘 표현되고 그 일에서 자신이 보람을 얻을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일이 나를 나답게 하는 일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